2008년 삼성전자의 반도체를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래요. 지금 중국이 우리나라 기업들에게 하고 있는 것과 똑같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청춘부동산입니다. 삼성은 반도체, 롯데는 화학, 포스코는 철강이죠. 대한민국을 받쳐주는 경제의 한 축인데 이게 서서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좀 더 정확히 얘기하면요, 중국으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경제가 파괴되고 있습니다. 중국이 미국으로 수출하던 그 물량이 우리나라로 넘어오면서 저가 공급이 시작됐고요. 우리나라의 기업들은 가격 경쟁력에서 밀려서 실적이 계속적으로 안 좋아질 수밖에 없죠. 이와 똑같은 일이 삼성전자가 일본 기업에 했던 일이 있었어요. 바로 반도체 치킨 게임이었는데요. 2008년 삼성전자는 규모의 경제를 이루면서 도시바나 엘피다보다 낮은 가격에 반도체 생산이 가능했어요. 그래서 반도체 공장을 증설해가지고 반도체 공급을 증가시켜버립니다. 그래서 가격을 낮추면서 일본 기업들을 파산시켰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삼성전자가 그 시장을 독식하게 됩니다. 이제는 중국이 저렴한 노동력을 이용해서 우리나라를 상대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대한민국의 많은 기업들은 힘든 시장이 될 겁니다. 국가별 반도체 설비 비중을 보면은 우리나라는 2027년에 더 줄어든다고 하죠. 대만도 줄어드는데 중국은 부상할 거라고 합니다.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면서 반도체를 막는 이유가 이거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중국에게 반도체 기술을 넘기는 산업 스파이가 발견되면서 우리나라의 반도체 업황이 기술력이 빼앗기면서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을 했죠. 늘 이야기하지만 우리나라에 돈이 부족합니다. 지금 신용경색이고, 그래서 한국은행에서는 금리 인하를 하고 정부에서 돈을 계속 풀고 있죠. 삼성전자가 반도체 설비 투자를 위해서 산업은행에 대출을 요청했다라는 게 사실이 아니다라고 했었는데, 산업은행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동시에 17조 원 규모의 반도체 설비 투자 특별 프로그램을 신설할 계획이라고 올 상반기에 이야기를 했었어요. 11월 달에 반도체 구한다고 하면서 15조 원을 투입한다고 하죠. 지금까지는 부동산 시장에 자금을 투입했다면은 앞으로는 반도체 시장에 자금을 투입하는 겁니다. 자, 삼성전자든 아니든 반도체 업황 자체가 안 좋고요. 자금이 필요하다는 그런 해석으로 볼 수가 있겠죠. 또 삼성전자는 개별 리스크도 보유하고 있죠. 오너 일가의 담보 부족인데 이거는 한참 전부터 이야기가 됐었고요. 반대매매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자기 주식 취득 결정 이야기 나오고, 또 이와 관련된 내용들을 IR을 통해 가지고 언론하고 투자자들한테 이야기를 했었죠. 1년 동안에 어떻게 10조 원의 자금을 운용하겠다고. 그래서 주가가 반등에 성공을 합니다. 하지만 삼성전자의 최근 주가 보면은 다시 하락했죠.
네. 그때도 얘기했지만 삼성전자는 어떤 이벤트보다는 실적 위주로 움직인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반도체는 앞으로 중국한테 시장이 많이 뺏기면서 계속적으로 좀 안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투자자 동향을 보면요. 외국인들은 지난 한 달간 2일을 빼고는 삼성전자 주식을 매도했었고요. 개인들은 꾸준하게 매수를 했죠. 반도체 시장에서는 삼성이 중국한테 질 수 있다라는 그런 우려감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좀 안타깝죠. 자, 다음은 롯데케미칼입니다. 화학업종이에요. 롯데케미칼 주가 보면요. 2019년 고점이 45만원까지였는데 이게 하락을 계속하다가 지금 6만원대까지 떨어졌어요. 한 80% 폭락했나요? 네, 기업에 문제가 없다면 주가가 이렇게 폭락하진 않았겠죠. 실적 보면요. 2022년부터 영업이익의 적자가 7천억을 넘었죠. 그리고 올해 예상되는 영업적자도 7천억 원을 넘습니다. 당기 순이익은 6,700억 원 정도의 적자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그리고 앞서 이런 상황들을 제가 중국과 우리나라 기업들의 치킨 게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중국은 올해 1월에 석유화학을 증설하면서 에틸렌을 5천만 톤을 더 늘린다고 했고요. 10월에도 에틸렌과 PE 생산량을 또 늘린다고 합니다. 이 전략이 2008년에 삼성이 도시바하고 엘피다를 이렇게 붕괴시켰던, 파산시켰던 그 전략하고 똑같은 거예요. 중국이 이제는 우리나라를 상대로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쉽지 않을 겁니다. 자, 롯데케미칼은 현금 부족해지니까 건축자재 사업부를 매각 물건으로 내놨고요. 여수공장 일부 가동을 중단한다고 합니다. 이번에 LG화학도 가동 중단하는 곳이 나왔습니다. 웃긴 게 뭐냐면은 중국의 화학업체들의 수출은 감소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생산량을 더더욱 증가시켜가지고 가격을 낮춰가지고 우리나라 화학업체들을 공격하고 있는 거예요. 2008년 삼성전자의 반도체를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래요. 지금 중국이 우리나라 기업들에게 하고 있는 것과 똑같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포스코인 철강이에요. 철광석의 가격은 2022년 이후에 움직이지 않고 있죠. 자, 원재료가 저렴하니까 철근 가격도 내려가고 아파트 가격도 내려가야 되는데 분양가는 올라가요. <laughs> 네. 그리고 사람들은 그 높은 분양가를 또 사더라고요. 저는 이해할 수가 없는데, 네, 그렇습니다. 자, 아무리 저렴하게 팔아도 중국산보다는 비쌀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중국산 철강 제품들이 인천항에 계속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철강 기업들이 손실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현대제철하고 포스코까지 공장을 가동 중단하는 겁니다. 공급량을 줄여가지고 가격을 올리겠다는 건데 중국 제품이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포스코는 이제 노조의 파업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심각하죠. 삼성전자의 반도체, 롯데 화학, 포스코의 철강, 자유무역 시장에서 중국이라는 경쟁 업체로부터 가격 경쟁력이 밀리면서 문제가 발생하고 있죠. 중국은 미국에게 수출을 많이 했었는데 미국은 중국 제품의 수입을 막고 또 미국의 고금리로 해서 전 세계 경제가 침체가 돼버리니까 우리나라의 낮은 가격으로 물건을 넘기게 되고 우리나라의 기업들은 큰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2021년에 요소수 대란 기억하실 겁니다. 이게 요소수란 게 너무나도 저렴해서 우리나라에서 생산하려고 하니까 손실이 크죠. 그래서 중국에다가 물건을 수입했었는데 중국이 더 이상 수입 안 한다고 하니까 화물차들이 멈춰서기 시작을 했었죠. 이거예요. 우리나라 기업들이 중국 기업들로 인해서 무너지게 되잖아요. 그럼 소비자 입장에서는 와, 저렴하게 중국 제품을 살 수 있다 라고 생각하겠지만은 어느 순간에 중국으로부터 경제적 지배를 받게 되고요. 중국이 더 이상 수출을 안 해준다 라고 하게 되면은 가격이 급등을 하게 되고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중국으로부터 높은 가격을 주고 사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뭐 이것까지는 좀 먼 이야기이긴 해요. 지금은 대기업의 위기가 우선이거든요. 자, 오늘 내용을 좀 정리하자면요. 현재 발생하고 있는 대기업들의 위기들은 중국의 경제 침체로부터 발생을 했었고 시간이 지날수록 문제가 되는 기업들은 더 많아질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를 막기 위해서는 중국 제품에 관세를 부과하거나 또는 앞서 반도체처럼 우리나라 기업들 제품에다가 보조금을 지원하는 그런 정책이 쓰여질 겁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